바로 오늘 이 6장의 말씀은 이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말씀, 율법, 율례, 법도, 규례, 이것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지키는 것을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이신 그 모든 말씀의 법도와 규례와 규율을 지킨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왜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요구하고 계시지요? 2절의 말씀 보니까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3절의 말씀 보니까 너를 크게 번성하기 위해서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24절의 말씀 보니까 항상 복을 누리며 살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25절의 말씀 보니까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법을 사랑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법을 사랑하라고 하신 것, 그것은 바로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 우리를 항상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 속에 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법 자체가 곧 누구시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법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의 깨끗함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깨끗함은 어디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움직이고 있을 때 우리는 의로움, 깨끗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것은 우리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4절에서 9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이것은 곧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을 이야기하지요. 우리의 인간의 전인격적인, 이 사람들이 전인격적이라는 말 참 많이 사용하는데, 이 전인격적이라는 얘기는 우리의 지위와 의지와 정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자체를 하나님 앞에 사랑의 고백의 제물이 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힘과 뜻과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얘기는 우리 온 전체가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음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비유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포도나무 비유 아닙니까? 우리가 포도나무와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포도나무에 우리는 그 가지와 같아요. 그래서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우리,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요? 하나님의 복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의의 삶을 살고 그분이 공급해 주시는 영양물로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온 몸과 혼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우리의 복이요, 우리의 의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됨의 영광이 됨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행동 양식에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다뤄야 되냐면 마음에 새기고 손목과 미간에 붙이고 살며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써 붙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손목에 기호로, 미간에 표로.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모든 것은 다 하나님 말씀 위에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찾아보라는 거예요. 우리 손목을 보면서 손이 일할 때잖아요. 우리 손과 발이 걸어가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이것이 우리의 기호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모든 것을 구별하고 분별하여 살라는 거예요. 또 미간에 표로 삼으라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 눈앞에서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가는 길이 바른지 아닌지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그분과 그분이 원하는, 그분이 우리에게 필요한 그 길로 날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걸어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 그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하는 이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 것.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나의 삶을 내가 그 하나님 속에서 걸어가는 것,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지요? 복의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고 창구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그 영광의 은혜빛이 비춰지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나의 행동 양식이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너만 그러지 말고 네 자손들에게도 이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 보니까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 항상 이 말씀을 강론하고 그 아이들의 삶에 지켜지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만이 잘 되면 뭐합니까? 우리 자손들도 잘 돼야지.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 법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 복에, 하나님 주시는 그 영광이 우리 자손들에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그 마음에 새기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그런 행동을 하게 하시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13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기 위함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기 위함. 우리가 하나님을요 섬기는 거예요. 이럴 때 사실 우리 살아가는 삶 속에 모든 것을 하나님 위주로 살아가는 것은 그를 섬기는 거지 않나요? 그를 경외하지 않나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존경하는 마음, 그리고 또 두려워하는 마음, 그 마음이 없으면 우리 하나님을 섬기지 못해요. 우리 경외라는 말씀은 좀 두려움이잖아요. 두려움이 어떤 두려움이에요? 거룩한 두려움이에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그 성품과 그 의의 역사가 나를 떠나가지 아니하고 지켜주고 인도해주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로 구별되고 거룩한 그 경배가 바로 이 경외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친구처럼 섬길 수도 있고요, 우리의 종처럼 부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존경하지만, 하나님은 나와 가장 친하지만, 그러나 존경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존엄함을 우리가 돌려드리는 것이 경외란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 하나님 어떨 때는요, 꼭 우리가 하인처럼 부린다, 그런 우리의 모습이 종종 있어요. 그게 아니란 말이지. 그 하나님과 친근하되 존경과 경외함으로 돌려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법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 삶의 표로 삼아야 될까요? 우리가 사면에 있는 다른 신을 따르지 않기 위해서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신들을 따르지 않는 것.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섬겨야 할 그 대상들이요 참 많이 있어요. 또 내가 그것을 의지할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것을 없애려고, 물론 이 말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백성들이 섬기는 그 신들을 따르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그 신이라고 하는 것, 오늘 종교라고 하는 것, 그것이 뭐죠? 따지면 사회 문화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문화로 살거든요. 하나님의 문화는 어떤 문화예요? 거룩한 문화, 깨끗한 문화.
그리고 우리 하나님과 영적 교통함으로 만족하는 문화란 말이지요. 근데 사면에 있는 다른 신의 문화는 어떻지요? 그건 우리를 욕되게 하고 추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우리 인생의 삶을 나 위주의 삶을 살게 하는데, 나 위주가 참 좋습니다. 나를 위한 삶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불완전한 나는 항상 죄 속에 빠져버리고 악으로 우리가 변경될 수가 있어요. 그것은 내가 나를 컨트롤할 수 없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그분 안에 있으면 내가 나를 컨트롤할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아서 나를 컨트롤해 주셔서 결코 죄에 빠짐 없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고 따르지 않기 위해서 그 하나님을 두렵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따르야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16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시험, 하나님 이걸 나에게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이렇게 시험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 뭐라 말씀하세요? 마사에서 여호와 하나님 시험한 것처럼 너희 시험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 시험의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시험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는 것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귀하게 영광 돌릴 때 그분은요 항상 은혜의 빛으로 우리를 비춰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시험하지 않고 그 하나님 그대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이방인을 섬기고 하나님 시험하면 15절에 뭐라 말씀하셔요? 하나님 진노하시고 우리를 모든 이 지면에서 멸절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여호와 하나님 바보스럽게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그의 지혜, 우리가 4장에서 그 말씀을 배웠잖아요. 우리의 지혜와 지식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지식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지혜라 그랬어요. 지식과 지혜는 세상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 안에 있어요. 이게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뿐만 아니라 나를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고 복이 되게 하시고 장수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릴 때 그때가 언제지요? 10절과 11절에 경계하고 있습니다. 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재물 얻고 모든 것을 얻을 때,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을 성취하고 평안히 살 때, 이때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평안할 때, 모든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바로 그 시대입니다. 이때는요, 우리를요 나태하게 만들고요, 변절되어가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시대가 바로 언제냐? 이 평안할 때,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 모든 것이 다 만족하다고 생각할 때, 이때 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에게 찾아 들어오면 나도 모르게 내가 멸망에 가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말씀이죠. 왜? 이제는요, 그 내가 누리는 복과 행복과 이 평안함을 누리다 보니까 우리 존재 의식 속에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없어져 버려요. 나의 평안함, 그것이 도취되어서 그것이 모든 것이냐, 그것이 나의 행복이냐, 하나님을 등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멸망해요? 이 모든 역사가 다 그랬잖아요. 그 나라가 부흥하고 강성하고 노력할 때는요, 그 나라는 정말로 활기차고 미래가 밝아요. 근데 모든 것을 이루고 다 되고 난 다음에 평안하고 안전하고 그것을 누리고 있을 때는요, 그 나라는 멸망이 찾아와요. 우리가 다 보지 않습니까? 사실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도 그렇지 않아요? 한국도 사람들이 얼마나 잘 살아졌습니까? 뭐 어제 봤더니 한국이 세계에서 6위랍니다. 6위로 잘 산대. 근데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 악이 들어와서 자기를 죽이는데 죽이는 것도 모르고 있잖아. 이 미국도 마찬가지. 이 미국도 어떻습니까? 얼마나 지금 부유롭게 살다 보니 이들이 나태해져 가지고요, 누리는 것만 알지 이 개발하고 뭐 이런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재산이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자기 삶의 영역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모르고 그 허세를 부리다가 깡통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제까지 그랬잖아요. 지금. 이제까지. 완전히 미국이 지금 박살나고 존폐 위기에 새로운 지도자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런 이 멸망, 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릴 때 나타나는 그 징조들이 우리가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깨어서 기도하고 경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복은 어디냐면은 좀 어려울 때, 여러분, 하나님을 내가 의지할 때, 하나님을 찾을 때, 이때가 참 복된 삶이에요. 이때가 참 영광스러운 삶이에요. 다윗의 일기에서도 그렇지 않아요? 다윗이 언제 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어려움과 고난, 하나님, 하나님 불렀을 때가 그는요 행복의 삶을 살았어요. 그 하나님 응답이 왔고요, 하나님의 교통이 있었고요. 내가 깊은 웅덩이 속에 빠져 있을지라도 하나님 나를 구해주시는 거예요, 이끌어주시는 거예요. 이 놀란 영광의 기적을 그때 본 거거든요. 근데 보세요. 다윗이 평안해서 안전해서 그 집안의 침상에 누웠다가 일어나 깨어다 보니 여러분, 그는 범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나태할 때가 범죄하게 만들고 평안할 때가 범죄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찾고 간구할 때가 여러분 행복하다고 생각하세요. 왜? 그분이 나에게 계시고 내가 그분을 붙잡는 손을 놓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행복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좀 어려울 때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교통하잖아요. 하나님께 묻잖아요. 또 때도 써보기도 하잖아요. 그분이 나의 아버지인 것이 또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이럴 때가 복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와 법을 사랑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내 자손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나태하지 않는 그런 삶이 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지요. 이 구약의 사랑, 우리가 율법 시대에 사는 사람 아니잖아요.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과 함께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 법을 사랑하고 하나님 무한한 은혜 속에 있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날마다 성경 읽는 거 맞습니다. 그 말씀 읽어야 돼요. 그 말씀 읽고 그 말씀 안에서 규율을 정해 사는 건 너무나 복되고 맞춰 사는 건 너무나 복됩니다. 그러나 그 위에 한 가지 더, 성령을 따라 사셔야 돼요. 성령을 따라 살아야 돼요. 성령을 따라 우리가 걸어갈 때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함 받지 않으면요, 그 말씀이 나에게 법이 돼버려요. 말씀이 나의 짐이 돼버려요. 말씀이 나로 하여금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 때가 있어요. 근데 성령을 따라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동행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는 어떤 삶을 사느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무한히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다른 거 다 떠나가도 좋으니, 다 없어져도 좋으니 주의 성령만은, 주의 신만은 내게 떠나가지 말아달라고. 이것이 떠나가면요, 성령님이 떠나가면 우리는요, 그 말씀이 무가치예요. 그리고 그 말씀 자체도요, 하나님의 영의 뜻과 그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 마음의 지배를 받아서 그 말씀을 찾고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찾아다니, 내가 원하는 것에 문제를 풀라 그래 또 점쟁이 같이 돼버려. 하나님 말씀을 점쟁이처럼 인용하려 그래. 이거는 아니란 말이죠. 아니란 말이죠. 그것이 잘못하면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시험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 시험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하신다 그랬죠? 복 주세요. 여러분, 약속인 말씀입니다. 근데 그걸 내가 하나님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따라서 살면은요, 내게 거하는 모든 환경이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분 인도하심을 볼 수 있어요. 그분이 나를 붙잡고 가는 것을요, 영으로 볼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성령 안에서 그분과 함께 동행해요. 그러면 그분이 나를 이끌고 가는 것을요, 내가 무한히도 느낄 수 있어요. 야, 그럼 그곳에서의 행복이 어떤지 아십니까? 그래서 평안함이 어떤 줄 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을 따라 사십시오. 그 성령님 따라 살 때 내 속에 들어오는 악도 우리 성령님이 즉각 즉각 알려주잖아요. 그럼 난 어디로 가요? 주님의 보혈, 주님의 십자가로 가요. 그러면 그곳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감동시켜 주잖아요. 나를 새롭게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따라 살고 이 성령 안에서 말씀이 나를 인도한 대로 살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의 발걸음으로 기호와 표로 삼을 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는 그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죠? 다 잘되고 장수고 그 복되다고 얘기하지만 그 땅에서 오랫동안 산다 그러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였어요? 25절에 보니까 그 의로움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다. 하나님 말씀 지켜 사는 것은 의로움이다. 그렇죠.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인데 이 말씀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님이, 예수 보혈로 우리가 이끌림 받아서 의로움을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의로움이 성령 안에서요 영원해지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잠깐 행복을 누릴 수 있지만 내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의의 거룩함에 거하면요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행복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얻는 복은 비교가 되지 않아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것, 성령의 음성을 따라 사십시오. 성령님, 하나님, 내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그 성령님 보내주셨잖아요. 그죠? 성령님이 여러분 가운데, 예수 믿으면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에서 이리 맞추고 저리 맞추고 하지 마시고 성령을 따라 그 말씀을 보고, 성령을 따라 찬양하고, 성령을 따라 주님 높이고 경외하는 우리 성도.
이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여호와 사랑이 말씀에 의한 법에서 법으로가 아니라 우리 속에서 넘쳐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수의 강같이 흘러서 여호와 사랑하고 그 여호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가는 모든 길에 어떤 형편에서든지 간에 은혜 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의 법을 사랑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잘되고 장수하고 강건하고, 그죠? 그것이 의로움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억지로 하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자기 뜻에 맞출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뭐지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성령님 나를 주장해 주시면 생수의 강이 우리 속에서 넘쳐 흐른다 그랬어요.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고 그분이 그분 안에서 그분이 원하는 대로 우리 걸어갈 수 있어요. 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음성도 그 말씀이 법이 아니라 말씀이 나의 자유함과 평안과 행복을 주는 이 생명의 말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죠.